같은 거리 위에 있는 X축 위에 P의 좌표. X축 위에 있는 P의 좌표니까 P, 0이라고 하죠. 그럼 이 거리, 이 거리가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AP는 2P 제곱. 그지? 그럼 이제 루트가 사라지니까 P 빼기 3의 제곱 25는 P 플러스 3의 제곱 1. 되니? 그래서 P제곱 빼기 6P 플러스 9 더하기 25는 P제곱 플러스 6P 플러스 9 플러스 1. 쓱싹 마이너스 6P 더하기 34는 6P 플러스 10. 넘어가면 12P는 24에서 P가 뭐야? 되냐?
음,
그래서 2,0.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외분점을 안 지운 이유가 학교에서 외분점을 가르쳐 주진 않지만 외분점의 개념을 알아야 하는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예? 공식을 제대로 파악을 하셔야 합니다. 알겠어요? 네? 몇 대 몇이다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고. 내부는 안에 있는 거니까 안에서 M 대 N이다, 뭐 4대 3이다, 그건 다 할 줄 안다고. 근데 이제 바깥에 있을 때 만약에 AB를 2대 1로 외분한다 라고 하면 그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와야 돼. 2대 1이니까 A에서 2고 B에서 1이지. 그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
아, 일단 왼쪽이라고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A에서 둘이고 B에서 1이니까 하나, 둘 여기겠지.
네.
반대로 2대 3이면 어디겠어?
왼쪽.
왼쪽이겠지. A에서 2고 B에서 몇이야?
3.
3이니까 하나, 그러니까 하나, 둘이면 A에서 둘 맞지?
네.
B에서는 몇이야? 셋 맞죠?
네,
그러니까 이 점이 되는 거라고. 예? 아, 물론 내분만 가지고도 풀 수 있지만 외분점의 공식을 알고 있으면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다고. 알았지?
네.
알았죠?
AB를 3대 2로 내분. 그러니까 3 더하기 2니까 5분의 3, 6, 18 플러스 2, 3, 7에 21 빼기 6이지. 맞아요?
네.
그러니까 5분의 20, 5분의 15니까 몇 콤마 몇?
4,4.
4,3이 P야, 그지?
네.
듣고 있니?
네.
그럼 외부는 어떻게 구해? 그게 다 뺄셈으로 바뀌는 거잖아. 그럼 3 빼기 2니까 얘는 필요가 없지.
네.
그지? 그럼 얘만 뭘로 바뀌어? 18 빼기 2가 되고 21 플러스 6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듣고 있냐?
네.
그러니까 16,27이라고. 이해되나요?
네.
숫자가 좀 크네. 그래서 PQ의 중점의 중점 더해서 2 일어나면 10,15 되냐? 할 수 있죠. 물론 이건 나오진 않아요. 네? 다음 두 점 A, B에 대하여 선분 A, B를 T 대 1 빼기 T로 내분하는 점이 T 대 1 빼기 T, T 대 1 빼기 T로 내분하니까 더하면 몇이야? 1이지. 쓸 필요가 없죠? 마이너스 2t 곱하면 더하기 3 빼기 3t 곱하면 6t 빼기 2 더하기 2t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몇 콤마? 마이너스 5t 더하기 3 콤마 8t 빼기 2가 되나요?
네.
맞아요.
네.
이게 몇 사분면?
3,
그러니까 둘 다 뭐야?
4,
양수. 이것도 양이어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5t 더하기 3이 양수, 8t 빼기 2도 양수, t 1 빼기 t도 양수니까 5t는 3보다 작아서 t는 5분의 3보다 작고 8t는 2분의 크니까 t는 4분의 1보다 크지? 네? 또 t는 1보다 작죠?
네.
그러니까 4분의 1 초과
1,
5분의 3 미만이지? 되냐? 알겠어요. 네네. 할 수 있지? 네.
그러니까 이제 요게 중요하다고. 요거 별표치고. 이 문제는 어디를 봐도 외분, 내분 말이 없어. 그지?
네.
예?
네.
근데 이게 중요하다니까. 이 문제를 풀 때 외분을 알면 쉽게 풀 수 있다고요. 직선 위에 했어. 선분이 아니야. 직선이면 바깥도 포함이는 거잖아.
네.
선분이면 사이만 포함을 하는 거니까 내분이 될 테지만 직선이면 바깥도 있기 때문에 외분이 들어가는 거라고. 알겠어요? 그래서 A, B 대 B, P는 몇 대 몇? 2대 1. 예?
네.
2대 1. 그죠? 그러면 첫 번째 A, B 대 B, P가 2대 1이면 안에 있다고 쳐보자. A, B 대 BP가 2대 1이면 뭐예요?
네.
중점이죠.
네.
중점이 하나 나오고요. 또 바깥에 있다고 쳐보자. A, B 대 BP가 2대 1이면 2대 1. 그지?
네.
여기 있을 수 있잖아. 맞죠?
네.
그럼 이렇게 되면 A, B를 몇 대 몇으로? 제가 방금 그렸죠? 몇 대?
2, 3, 1, 네, 네,
3대 1로 뭐하는? 외분하는 점이다. 맞아? 맞냐고?
네,
점이다는 한국어로 이다의 활용형으로 이다는 서술격 조사로 주로 명사 뒤에 붙어 서술어.
이해되나요?
네,
그럼 여기서 P는 뭐가 돼? 중점이니까 1,1이지.
네,
그럼 여기는 A 마이너스 2,3하고 4, 마이를 3대 1로 2분의, 그제? 3, 4, 12 곱한 거 빼니까 플러스 2 마이너스 3 빼기 3 인정?
네,
그러니까 7, 마이너스 3 되냐?
네,
알겠어요.
네,
비행기 알고 계시지? 네? 하퉁냉이라고 니네 얘기하는 거.
네,
A 대 B는 C 대 D. 그지? 네?
네.
네. 그 다음에 평행사변의 대각선의 중점이 일치한다. 다른 거 다 필요 없다니까요. 평행사변이면 뭐라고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한다.
점일치.
그 다음에 오른쪽에 마름모 있어 없어?
없어.
없나?
네.
마름모는 어떻게 되죠?
수직이
중점일치.
그치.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수직 이등분하고요. 또 뭐가 같아요?
아, 모든.
모두.
네 변의 길이가 같죠. 그쵸? 네?
네.
네 점에 대하여 사각형 A, B, C, D가 <clears throat> 평행사변형일 때 AB의 값을 구하라. AC의 중점, 그러니까 A 더하기 7이 3 빼기 1이랑 같고 1 더하기 3이 5 더하기 B랑 같으면 돼. 인정? 맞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A는
네.
네.
2 빼기 7가 마오, B는 4 빼기 5니까 마1이지. 이해되나요?
네.
네.
알겠어요?
네.
충분히 풀 수 있어. 에? 각의 이등분선이 BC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할 때 D의 좌표가 A, B입니다. 할 때 A 더하기 B 값을 구하라. 그러면 길이를 먼저 구하면 돼. 루트 25 더하기 144 루트 169니까 몇이죠?
14.
13. 그럼 루트 16 플러스 9니까 5지.
네.
그러니까 몇 대 몇으로?
13대
13대 5로 뭐 하는 거야? 내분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18분의 65 마이너스 20, 그지?
네. 네.
26 마이너스 35, 그지?
네.
그러니까 18분의 45, 18분의 마이너스 9지.
네.
듣고 계시나요?
네.
그러니까 2분의 5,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되냐? 할 수 있겠지요?
네.
네.
되세요?
다음 무게중심, 세 중선의 교점. 그래서 다 더해서 3으로 나누면 된다. 증명 더 이상 안 해드려도 되지?
네.
네? 증명 안 해드려도 되죠?
네.
그럼 이런 건 알아요? 그럼 이 점이 뭐가 돼요?
1대
이 점이 이 중선에 뭐가 되냐고요?
정점.
중점이 돼요. 중점이. 그럼 중점이니까 이쪽으로는 몇 대 몇?
1대1.
1대1이고 여긴 적혀있는 것처럼 몇 대 몇?
2대
그러니까 왼쪽에 빨간 거는 3등분한 거고 파란 거는 2등분했지.
네.
그럼 최소 배수가 몇이지?
6.
6,
6이지. 그럼 그걸 같다고 놓으려면 몇 대 몇?
3.
4,
3대 3, 4대 2가 돼.
6,
그럼 여기에서 물어볼 수 있는 게 이거랑 이거를 물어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4대 3인 거야. 그러니까 3대 1이라고 알았니?
네.
예?
네.
네.
그걸 이용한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 알아두셔야 됩니다.
예.
안 적냐?
아, 이거 개념 노트 진짜
적당히 적어. 빽빽이 다 쓰지 말고 적당히 자기가 중요하다 싶은 것만. 예? 네, 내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단톡방에 누가 들어와 계셨어요. 예?
네.
영화요.
누구? 글쎄 누가 들어왔을까? 됐냐? 내려간다.
예.
그 다음에 50을 다 기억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외심이잖아요. 그죠?
네.
그럼 외심이 뭔진 다 알지? 외접원의 중심, 꼭지점까지의 길이 똑같음.
네. 네.
예? 근데 이제 외심의 위치를 한번 생각해 볼까?
예각삼각형, 직각, 둔각. 기억나?
네.
예각이면 여기에 있지.
네.
직각이면 어디 있어?
미안해요.
그치, 빗변의 중점에 있어. 잊어먹지 마. 둔각이면 바깥에 있죠.
바꿔.
그죠?
네.
기억해. 네? 기억하시라고. 특히 이 새끼 이거. 예? 뭐라고?
네.
뭐라고? 그럼 정삼각형은요. 정삼각형 말입니다. 세 개의 점이 일치할까요? 네 개의 점이 일치할까요?
네.
네?
네.
정삼각형에서 이 점은 뭐이자?
무게중심, 외심,
무게중심이자 내심이자
네.
외심,
외심이자
수심?
수심도 되죠. 수선의 교점이 맞잖아.
네.
그죠? 정삼각형은 다 일치해. 그럼 요 네 새끼 말고 하나 더 있었는데, 방심은 바깥에 있는 거니까 여기 안에 있을 리가 없지.
방심.
그치? 무게중심, 내심, 외심, 수심. 에? 알겠어.
네.
금요일날 뭐 한다고?
뭐야?
정기평가 6시 10분.
어,
엊그저께 봤던 시험보다는 더 쉬움. 훨씬 쉬움. 훨씬.
아니, 가다 가서 죽을 것 같은데.
사서 시험 봐도 돼요.
오늘 보는 게 아니라 다음 주 금요일인데 왜?
다음 주에요?
아니 이번 주가 아니 내일 모레인데 왜 그래?
내일 모레가 축제니까요.
내일 모레가 축제니까요.
그 4시에 끝난대요. 근데 일정에 따라서 더 늦어질 수도 있대요.
근데 저희 청소하고 다 치우면 6시 바로 와야 돼요.
<laughs> 얼마나 보는데요?
80, 90, 80분?
시간이 80분?
30문제고.
나중에 와서 봐도 돼요. 만약에 늦으면.
겠냐?
자, 2번 박스 별표 치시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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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거.
좌표 평면 위의 세 점 A, B, C에 대하여 제곱의 합의 값을 와우 최소로 하는 점 P는 무게중심인데, 제곱의 합의 값을 최소로 하는 점 P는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다. 알겠어요? 네.
네.
알겠냐고.
네.
밑에 적혀있는 증명을 해드릴까요? 그냥 이차함수를 풀면 되는데. 안 해도 되지? 네? 외워. 예? 개념 오늘 써서 올리고. 오케이? 그 다음에 중선정리. 중선정리. 무슨 이름이 있었잖아.
네?
중선정리 무슨 이름이 있었잖아. 사람 이름이 있었잖아요.
아로니무스.
파포스.
하포
파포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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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포, 파포.
하마가
그래서 이렇게 그으면 A, B, 이거를 C, M.
아, 뭔지 알겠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M제곱 더하기 C제곱의 몇 배?
두 배,
두 배야. 근데 이 밑변이 몇 등분?
이등,
세 등분 돼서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을 때도 공식이 있는데 그 공식은 안 쓴다니까? 그럼 어떻게 써요?
두 개씩.
그치? 이렇게 하나 쓰고 이렇게 하나 써서 두 개를 뭐 하면 돼요? 연립을 하면 되죠. 연립을.
네.
알겠어요?
네.
이해되세요?
네.
오케이? 넘어갑니다. 끝났네.
7월
자, 필수 예제가 6개.
이렇게
6개.
네? 6개요?
6개네. 필수 예제가 6개.
필수예제. 지금,
풀어요.
네, 지금부터 푸시고 숙제는
네.
스텝 1,
스텝 1이 몇 개인데?
11문제요.
<laughs> 11문제로 10, 장난해?
스텝 2는 너무 많은데 스텝 2는 42문제인데 이건 그냥 죽으라는 건데.
아, 42문제. 30문제 타요.
지금 4, 5페이지 푸시고, 예?
아니 이런.
아오요?
듣고 있냐?
네.
아이고 그냥 버릴래요.
6개.
에라이.
6에서 12페이지까지 풀어와.
6에서 12. 아,
몇 문제임?
얼마 안 될 거야.
6에서 12는 42 빼기 6 해봐. 36문제네.
아이씨, 똑같잖아, 씨.
이게 뭐야?
에헤. 감사합니다.
감사해.
에?
버린다며.
아니, 장난도 못 치노? 아, 이거 못 해먹게. 아, 쌤 이거 가지실래요?
쌤 써머리만 하면 되죠?
이거 나오나?
네.
뭐였지? 6에서 12?
이거였나? 쌤 이거 가지세요.
왜?
안 나오니까.
잘 안 나와요.
<laughs>
아니.